네, 안녕하세요. 엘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최근에 기추한 위블로 시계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시계는요, 음, Spirit of Big Bang이라고 하는, 하는 시계고요. 약간 토너 형태로 생겼어요. 일단 제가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위블로 이렇게 두껍죠? 상자가 튼튼한 위블로 상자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음, 상당히 매트한 재질의 위블로 상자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배의 헌창을 뜻하는 이런 위블로 특유의 빅뱅에 이렇게 적용되어 있죠. 일반 빅뱅 모델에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베젤. 상자를 한번 열어보기 전에 음, 음, 음. International warranty card, warranty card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카드 들어가 있고, 이건 뭐 명부 구입이라는 거, 그리고 네, 사용 설명서 이렇게 켜져 있는 사용 설명서도 있습니다. 자, 상당히 매트하면서 고급스럽네요. 밑에는 이렇게 스웨이드 형태로 돼 있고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한번 열어보죠. 짜잔! 제가 살짝 잘 보이게 살짝 앞쪽으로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당겼나? 이 정도로. 위블로 스피릿 오브 빅뱅 사십이 밀리미터 어, 티타늄 세라믹입니다. 전체 케이스가 티타늄 소재에다가 이제 세라믹이 같이 가미되어 있는 그런 케이스 구조로 되어 있고요. 사십이 밀리미터 케이스에 어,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무브먼트는 어, 제니스에서 가져왔다고 해요. 물론 위블로에도 이제 유니코에 들어가는 자사 무브가 있지만 그 제니스의 사실 무브가 좀 비트수도 더 빠르고 좀 더 안정성이 있고 또 이렇게 좀 더 사실 선진화된 그런 무브라고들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알기로 Spirit of Big Bang에만 그 제니스 무브가 들어가고요. 어차피 뭐 위블로나 제니스나 다 같은 리치몬트 그룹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자매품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무브를 같이 공유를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십이 밀리미터 케이스인데 확실히 이 tonneau 형태, 사각형의 tonneau 형태라서 그런지 조금 더 원래 케이스보다는 훨씬 좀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손목에 올렸을 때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러버, 이 고무, 이걸 gummy band라고 하죠. 안쪽에는 고무고 위에는 가죽을 덧댄 이런 식으로 위블로 티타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chrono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번쩍번쩍하죠? 스켈레톤 다이얼이라서. 이 티타늄, all 티타늄이라서 all 티타늄에다가 세라믹이 들어가서 정말 이 사이즈로만 느낄 수 없는 그런 가벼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이즈나 이렇게 봤을 때는 상당히 조금, 어, 범접하기 어려운 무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좀 그런 게 있는데, 막상 손목에 올려보면 상당히 가벼워요. 이런 스틸 시계들보다도 어, 더 가벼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시스루 백으로 되어 있고요. 로터도 참 예뻐요, 그죠? 얄쌍하니 이런 식으로 에이치유비 사천칠백 무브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power reserve는 오십 시간이고요. 오십 시간이고, 그리고 방수. 한국 사람들은 dive watch를 좋아하잖아요. 방수 중요하죠. 방수는 백 미터까지 방수가 가능합니다. 저 좀 깜짝 놀랐던 게, 어, 크라운이 이게 롤렉스 이런 시계들처럼 잠기는 그런 형태더라고요. 상당히, 어, 이게 또 제니스의, 제니스 무브가 들어가서 그런가? 훨씬 조금 더, 어, 물에 대한 그런 안정성을 확보해주는 그런 기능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찼었던 위블로 시계들은 전부 다 그냥 일반 크라운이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트위스트예요. 이렇게 열어서 돌려서 풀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잠길 때도 그냥 하면 안 잠기고 눌러서 이렇게 잠궈서 잠궈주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이제 잠겼습니다.
chrono 작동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스타트, 스탑, 리셋입니다. 상당히 경쾌한 소리죠. 누를 때 느낌도 상당히 괜찮아요. 느낌도 괜찮고, 뭐 무브의 안정성, 착용감도 약간 보시면 옆에를 이렇게 보시면 살짝 굴곡이 져 있죠. 살짝 굴곡이 케이스가 져 있는 형태라서 손목에 얹었을 때 상당히 착 감기는 그런 형태입니다. 제 손목에 다시 한번 맞출게요. 제 손목에는 여기가 맞습니다. 자, 짜잔! 어때요? 예쁘죠? 제 손목에 차면 요런 느낌입니다. 제 손목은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 손목은 십칠 센티미터 정도고요. 어, Spirit of Big Bang 착용했을 때 하나, 둘, 세 번째 두 칸이 보이는 세 번째 칸에 끼웠을 때 십칠 센티미터 손목에서 한 요 정도 느낌이 납니다. 지금 일 분이 지나갔죠? 일 분이 지나갔습니다. 그죠? 다시 스톱, 리셋 해볼게요. 리셋. 이런 식으로. 크로노그래프 느낌도 이게 사람이 약간 심미적인 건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일반 빅뱅 찰 때보다 chrono가 좀 더 정확한 그런 느낌? 제니스 무브라서 그런가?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살짝 어, 가난한 자의 리차드 밀이라는 별명이 있는 우리 스오빅이죠. 어, 리차드 밀처럼 그렇게 멋진 토너 형태의 디자인을 자랑하는 그런 위블로의 Spirit of Big Bang이었습니다. 요번에 이제 구입한 만큼 사실 얘 시계 얘 구입한 이후로 거의 얘만 차고 있거든요, 지금. 그만큼 너무 예뻐가지고 사실 마지막에 지금 드린 시계가 이 녀석이죠. 다시 데리고 온, 우리 다시 데리고 온 우리 롤렉스 서브마리너 논데이트. 네, 거의 요즘 손이 얘 산 다음에는 또 얘만 주구장창 차고 있습니다. 조금 긴 이렇게 텀을 두고 한번 착용 후기라든지 느낌을 한번 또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위블로, 저는 요즘 갓블로라고 불러요. 갓블로 스피릿 오브 빅뱅 사십이 밀리미터 티타늄 세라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